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 키는 몇 센티일까? 남자 키, 여자들은 진짜 얼마나 중요하게 볼까요? 실제로 한국 여성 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가장 이상적인 남자 키는 백칠십구에서 백팔십이 센티미터였습니다. 사진빨 잘 받고 비율도 좋고 실제로 봤을 때 가장 안정감 있게 느껴지는 키라는 거죠. 이 구간은 응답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선택했을 만큼 단연 일 위였습니다. 그 다음은 백칠십오에서 백칠십팔 센티미터. 크진 않지만 적당해서 좋다, 딱 평균 이상이다 이런 반응이 많았습니다. 조금만 옷 잘 입고 자세 좋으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호감 키로 평가받습니다. 반면에 백칠십 센티미터 이하는 선호도가 낮은 편이었습니다. 실제로는 괜찮아도 첫인상에서 작다는 이미지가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연애 상대로는 망설여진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키가 전부는 아닙니다. 조사에 따르면 키보다 분위기, 자기관리, 자신감 있는 태도를 더 중요하게 본다는 여성도 많았고 키는 백칠십사 이상이면 그냥 괜찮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정리하자면 백칠십구에서 백팔십이 센티미터가 최적, 백칠십오에서 백칠십팔 센티미터는 무난한 호감키, 백칠십사 센티미터 이하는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린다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절대적인 키보다는 그 키에서 얼마나 비율이 좋고 얼마나 당당해 보이는가예요. 여러분은 어떤 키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